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돌아온 로켓 아이템 땡스 무료 템 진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 이제 굉장히 감사하게도 10만 기념으로 광고주님께서 30만원 후원해 주셔서 10명한테 무료 템 진단을 좀 뿌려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번에는 많이 무료 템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 만에 다진 못하는데 이제 목이 아파서 좀 나눠서 한 3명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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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슉슉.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목표가 8만까지 가는 것이 목표인데 지금 스펙이 5.8만이긴 하거든요. 아, 여기에서 8만까지 가기 위해서는 22,000을 올려야 되는데 22,000을 어떻게 올릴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하나씩 좀 바꿔야 될 부분들을 살펴보자면은요, 반지류 같은 경우에는 듬의 22성 마이스터링 말고 또 다른 마이스터링이 있어야 돼. 최소한 INT 30%에다가 AD 2줄 22성 마이링이 있어야 됩니다. 요새 근데 이런 거 싸요. 100억 초반이면 사더라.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면 뭐 쌍레 33% 이런 거 봐도 되는데 그런 것도 200억이면 사는데 뭐 이거는 이제 가격 보고 매물 보고 책정을 해보는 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인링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로 타협해볼만 해요. 그 다음엔 이제 거공인데요. 8만 이후 넘어갈 때는 이거 바꿔줘야 되긴 하는데 딱 8만까지는 이 정도면은 쓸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, 리레 4레벨 좋고요. 마도서도 추업 나쁘지 않아요. 정마도서긴 한데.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몽벨인데요. 이거를 쓰고 8만을 갈 수 있느냐를 물어본다면은 갈 수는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이 항상 언제나 많이 있어. 앱솔 쓰고 8만 갈 수 있나요? 7억 안 쓰고 7만 갈 수 있나요? 근데 안 쓰고 7만 8만 찍는 것보다 그냥 써버리는 게 훨씬 더 싸다니까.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몽벨 22성을 안 써버리면은 다른 부위에서 뭐 7을 하나 더 넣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돈이 더 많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확정은 못 지어. 왜냐하면 천차만별인 가격이 있기 때문에 싸게 올리면은 가성비가 달라질 수도 있긴 한데 평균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몽벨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22성을 그러면은 찍어줄 필요는 있느냐? 그건 없죠. 왜냐하면 요새 몽벨 22성 뭐 매물도 많고 베라 서버면은 매물이 엄청 없는 서버는 아니기 때문에 22성 30%에다가 AD 두 줄인데 사실 뭐 8퍼급 봐도 돼요. 근데 14퍼급까지 에픽에서 유니크 레전 두 줄 정도까지 좀 상황에 맞게 가격 보고 판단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별 차이가 많이 안 나요. 나중에 팔 때 가격 생각, 그 이후에 spec up 할 때 생각해서 가격 대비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이제 그 다음에는 펜던트류. 펜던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커랑 도미를 쓰고 있는데요. 여명 세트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데브는 기본적으로 넣어야 되시고, 그리고 마지막 하나를 그럼 고근으로 갈 거냐 도미로 갈 거냐 물어볼 수 있는데 8만까지는 도미로도 가능은 해. 그래서 이거를 딱 8만까지 갈 거면은 그냥 도미 정도로 타협을 하는 게 저는 이제 가성비적으로는 좋다라고 보여줍니다. 데브는 가이닝처럼 22성 30%에 AD 두 줄 뭐 이런 거 보고요. 도미는 27% 봐도 되고 30% 봐도 되고 그 다음에 AD 두 줄 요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작은 그냥 파편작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카루타들인데 8만까지는 또 카루타 쓰죠. 더니치 햇 4초긴 한데 이게 또 윗잠이 3초에 all stat 9%라 그냥 쓰는 게 맞고요. 그 다음에 상의랑 하의가 없어. 그래서 상하의 같은 22성 뭐 30% AD 두 줄 뭐 이런 걸로 교체를 하는 걸로 보겠습니다. 27% 봐도 돼요. 우리가 7억을 넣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리고 또 에테르널로 갈 거기 때문에 요 정도만 보셔도 괜찮긴 합니다. 다음은 이제 파풀마 8만 찍으려면은 기본적으로 22성 마기단 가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마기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매물을 보게 되면은 뭐 33%에다가 8호 뭐 요 정도급 보셔도 되고요. 근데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업이랑 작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나가더라도 추업 작돼 있는 걸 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장기적으로 이벤트 하실 거면 그냥 이런 거 사셔서 직작을 하셔도 되고요. 그럼 작은 어떻게 하냐? 1작 놀극 마력 6 붙이고 나머지는 프악마 밀면 돼요. 리턴 전혀 할 필요 없다. 그리고 이게 요런 잠재가 좀 과하다, 가격적으로 조금 아쉽다면은 이게 33%로 굳이 볼 필요는 없고 30%로 보셔도 되거든요. 뭐 한 요 정도급 30%에 AD 뭐 8호 정도 두 줄 정도 보셔도 됩니다. 근데 이것도 좀 아쉬우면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다 싶으면은 유니크나 에픽 두 줄 보셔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귀걸이랑 트알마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여명 두 개로 2세트를 먹었기 때문에 얘네들은 굳이 안 해도 되긴 해. 근데 뭐 방무가 좀 딸린다거나 그러면은 효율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8만까지는 여명 4세트를 써도 나쁘지 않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건 약간 선택사항이긴 해요. 루컨마를 하나를 가버리고 귀걸이를 뭐 대충 싼 거 22성 뭐 오션이나 마이스터 이어링 이런 걸로 22성 넣어버려도 되고, 아니면은 여명으로 두 개 다 넣어버려도 되고요. 왜냐면 루컨마가 싸거든. 초창기에 나온 칠흑이기도 하고 매물이 많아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사실상 이제 누가 더 세냐 물어보면은 루컨마 가는 게 엔간해서는 조금 더 세기는 할 겁니다. 왜냐하면은 칠흑 셋업이 들어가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거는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결국은 어떤 매물이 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사실 방어구인데요. 지금 방어구가 좋은 걸로 맞춰놨어요. 아케인이야. 8만까지 쓰기 아주 충분해요. 그래서 견장, 글러브, 그 다음에 뭐 신발 이런 것들 충분히 쓰셔도 됩니다. 문제는 이제 망토인데 망토만 22성으로 하나 바꿔주면 되겠다. 망토 22성 지금 맞춘 것처럼 30% AD 두 줄, 뭐 추업은 뭐 한 140에서 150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담으로 말이죠. 이게 사실 우리가 8만 정도 찍는다고 봤을 때는 앱솔로도 가능한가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, 여기 또 로켓 아이템 땡스에 보면 약간 요 정도 앱솔, 뭐 한 요 정도급 앱솔까지 쓰고도 8만까지 가능은 하거든. 가격적으로 이게 더 메리트 있을 것 같잖아. 아니 슈발 아케인은 이거 1.5배 값인데 굳이 굳이 앱솔로 8만을 찍을 이유가 없는 게, 앞에도 말했다시피 그냥 아케인으로 넘어가 버리는 게 다른 부위에서 힘을 빼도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전체적인 금액으로 봤을 땐 가성비가 좋을 가능성이 크다. 제가 봤을 때 앱솔의 마지노선은 뭐 22성짜리 앱솔 뭐 27%짜리를 사더라도 한 100억 중반 정도까지가 마지노선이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럼 이제 다음은요, 보조무기. 아, 이게 존나 문제기는 해. 데이지 실드가 AD가 21%인데 윗잠이 마공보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쌍레 5줄짜리 보조무기로 새로 사도 딱히 메리트는 없어. 뭐 이거나 그거나 비슷비슷해. 그래서 할 거면은 이거를 윗잠을 3줄을 띄우든가 아니면은 20성 데이지 실드를 새로 사던가 놀12 데이지 실드를 새로 사던가거든요. 그럼 제일 가성비 좋은 게 뭐냐?
이벤트 불큐 돌려서 윗잠 3줄을 뽑는 게 제일 가성비가 좋다. 그래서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이벤트 불큐 다 박아놓고 나중에 나머지 부분들 다 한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그냥 윗잠 큐브 해. 3줄 정도만 뽑자. 어쩔 수가 없다. 이게 정말 가성비가 안 좋습니다. 근데 윗잠 큐브 하는 것보다 새로 사는 게 더 이득 아닌가요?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20성 방패라서 AD 21%가 달려있어서 새로 사면 300억 넘는단 말이야. 그래도 300억보다는 싸게 갈 거 아니야 윗잠이. 그죠? 근데 본인이 9만 이상 갈 거고 10만 이상 갈 걸 생각이 있다 그러면은 이벤트 큐브만 박아버리고 나중에 차라리 에마삼 방패를 사요. 어디까지가 목표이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 이제 엠블럼. 오케이, 엠블럼 good. 엠블럼은 8만까지 그냥 써. 그러니까 이게 윗잠 방방 말아가지고 좀 애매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냥 쓰십시오. 그 나중에 8만 찍고 밑에라고 마마마 이런 걸로 바꾸면 돼요. 그 다음 하트. 하트 좋아. 근데 또 계속 얘기하지만은 약간 이제 스펙 뽕을 볼 때는 블랙하트 충분히 쓸만합니다. 이렇게 써도 블랙하트가 더 세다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핵심은 무기죠. 해방하시고 5줄 띄우셔야 됩니다. 해방하시고 이제 방모 없이 5줄 이상 띄우면 된다. 이러면은 285렙 기준 8만은 충분해요. 내실 다 되어 있다고 가정했을 때. 슉슉. 기본적인 빌드업은 이렇게 되고요. 여기에서 따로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5초 뚝을 간다 하면 언제쯤 넘어가야 할까요? 내가 알기로는 보스에 있어서는 뭐 5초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알거든요. 근데 이제 사냥 차이 때문에 그러는 거야. 아, 물론 보스에 있어서도 차이가 좀 나긴 합니다. 보스에 있어서도 5초가 좀 더 좋기는 한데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? 얼추 계산을 해보자면 뭐 쿨마다 넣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윗점을 4초로 넘어가게 되면 최종댐 거의 1% 가깝게 오르긴 하네. 뭐 0.9% 뭐 이런 느낌? 이론상으로 봤을 때 결국 이론상이니까 뭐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거의 최종댐 1% 가까이 올라가긴 하니까 가격이 얼마나 들어가? 이거 팔고 5초짜리 사는데 가격이 한 100억 정도 추가 금액이 들어갑니까? 100억 정도? 그러면은 100억을 써서 최종 데미지 1%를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언제 가성비가 나오냐면은 최소한 8만 중반은 찍어야 나와요. 최소 한 9만 가까이 가면은 충분히 바꿔볼 만하다. 근데 또 핵심적인 부분이 뭔지 알아요? 9만 가까이 가면은 에테르넬로 갑니다. 그러니까 그냥 이거 쓰다가 8만 후반에 에테르넬 5초로 넘어가는 게 정배예요. 그게 가장 효율적입니다. 에테는 몇 성으로 가야 되냐고요? 8만 후반에서 에테로 넘어가면은 당연히 22성으로 가야 됩니다. 우리는 이제 18성 에테르넬을 정배 템 세팅에 넣지 않아요. 그건 약간 이제 변칙적인 요소입니다. 18성 에테르넬은. 치료 2셋은 간다 하면은 언제쯤 넣어야 할까요? 치료 2셋은요 안 갑니다. 이제는. 더군다나 지금 우리같이 8만 이상을 바라보는 입장에서는요 굳이 굳이 갈 이유가 없어요. 물론 이게 딱 내가 스펙을 멈출 거다 이러면 한 7만 대부터 할만하거든요. 근데 8만 지금 목표라고 했잖아. 그럼 8만 찍고 그 이후에 또 9만 정도 찍으면은 에테르넬 하고 나서는 창배시 가성비가 짱입니다. 훈장은 치료의 훈장을 쓰고 배지는 창뱃을 끼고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. 악셀을 넘어간다면 쌈부위부터 넘어가면 될까요? 메모리 있는 것부터 가면 돼요. 뭐 쌈부위부터 가고 이렇게 마음대로 안 된다니까. 뭐 해봐서 알잖아요, 그죠? 슉슉. 네, 그러면 오늘의 템진단 여기까지로 마무리 해보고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템진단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로켓 아이템 땡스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 영상에 조댓구알 닉네임 서버 스펙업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. 끝!